네, 반갑습니다. 오늘 현장은 요쪽에 여기 함안 산인 쪽에 이제 저수지 잘 돼 있는 곳 근처 현장인데, 요렇게 돌계단도 이렇게 쭉 해 놓으셨고, 요렇게 이제 기-, 걸어 들어가면 이렇게 현장이 나오게 됩니다. 오늘 이 영상을 찍은 이유는 일단은 저희 계약하신 분들 한번 보시라고 한번 찍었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재 좀 보일, 이렇게 보일런지 모르겠는데, 요쪽 오른쪽하고 왼쪽이 지금 수평을 봤을 때 약 오십오 센티미터 차이 납니다. 오십오 센티미터. 그럼 예를 들어서 저쪽에 기준을 얘 오른쪽을 만약에 기준 잡았다 그러면 얘는 아예 안 들어가는 거죠, 기둥이. 그만큼 차이가 많이 나고, 요럴 때를 뭐 반반씩 뭐 양보를 한다. 왼쪽을 뭐 오십 기준 잡았을 때 이쪽에 이십오 센티미터 올리고, 그럼 나중에 주인분께서 보강을 하시고, 요쪽에, 요쪽에는 <clears throat> 이십오 센티미터만 들어가는 걸로 이제 잡았을 때 요렇게 기준을 잡아야 되겠지만, 그럼 피복재가 계산이 다시 돼야 되겠죠? 지금 현장은 이렇습니다. 지금 주인분께서 요걸 다 까놨답니다. 가족 묘터라고 하시는데 요렇게 이제 관리도 하실 겸 이제 하신다고 하시는데, 요렇게, 그러니까 요쪽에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 자연 암반이 있거든요. 요런 데 보면 요런 것, 요런 게 저기 끝에서부터 다 있어요. 어, 어제 군데군데 한번 파봤거든요. 파보니까 다 암반이야. 그러니까 요런 데는 일단은 제일 좋은 거는 줄기초로 한번 딱 치는 게 좋고요. 만약에 뭐 주변에 뭐 민원이나 요런 게 걱정이 되신다, 요런 거는 어쩔 수 없죠. 뭐 이제 일단 빠-, 오사야죠. 오사도 박는 수밖에 없는데, 근데 일단은 그래도 나중에 보강은 조금 많이 해주셔야 돼요. 요거는 보강에 대해서는 제가 따로 말씀드릴 거고요. 일단은 요 주인분께서도 딱 보니까, 저도 옛날에 술을 많이 마셨지만 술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정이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저께 이야기는 잘 돼서 일단 오늘 일단은 요쪽은 높이를 그냥 아예 높이를, 어, 측고 높이를 낮춰서 시작하기로 했습니다. 요즘에 진짜 아침에 안개가 너무 많이 껴서 운전 조심들 하시고요. 저희 그만 이제 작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이드라인을 일단 잡았거든요. 여기 보시면 딱 여기하고 여기 비딱해 보이죠? 그러니까 지금 수평 맞춘 거예요. 요만큼 높이가 차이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만약에 현장이 너무 이렇다 싶으시면 미리 연락 주셔가지고 저희 현장 방문해 가지고 이제 뭐 어떻게 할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한번 해보는 게 좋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나는 주문을 측고로 이 점 오를 했는데, 아 나는 무조건 이 점 오로 해야겠다, 이런 솔직히 답이 없습니다. 요 주인분이 여기는 여기가 이 미터 조금 안 될 거거든요. 여기가 이 점 오, 원래는 이 점 오를 주문을 하셨어요. 근데 이 점 오가 안 될 거예요. 여기 수평 보다 보면. 이제 라인 잡았으니까 신나게 인발 박아 보도록 하겠습니다.